창세기 11장에 보시면 바벨탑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 홍수 후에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고 한데 모여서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결국 바벨탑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중고등학교를 가고 대학교를 가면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향해서 노력합니다. 꿈을 성취하고 비전을 갖는 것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만약에 꿈도 없고 비전도 없는 그런 젊은이가 있다면 그 젊은이는 인생의 방향도 없고 인생이 무의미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꿈과 비전을 위해서 노력은 하되 그 노력하는 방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 꿈을 성취하려 한다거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이 돼서 내 욕심과 내 명예를 위해서, 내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결국 그것이 바벨탑을 쌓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벨탑이 무너진 것처럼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다 불타 없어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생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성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바로 우리의 인생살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이 불에 타지 않고 심판의 날에도 그대로 남아있고 하나님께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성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해야 우리의 인생이 허물어지지 않고 영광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을까에 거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의 인생이 영광된 성전 건축을 하는 인생이 되려면 영분별을 잘 해야 됩니다. 영분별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추종하고 섬기며 따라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어떤 영인지를 구별하는 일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라. 너희 가운데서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지난주 고린도전서 2장을 공부할 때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벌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교회 안에 이렇게 사람을 따라서 파벌이 생긴다는 것은 진정으로 우리가 섬기고 따라야 할 영이 어떤 영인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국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아직까지 믿음이 부족하고 영 분별을 제대로 할 줄 몰라서 바울의 집을 짓고 아볼로의 집을 짓고 게바의 집을 짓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무너지지 않고 불타 없어지지 않는 성전을 지으려면 하나님이라는 영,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 외에는 섬기고 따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우상은 결국 불에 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을 화목케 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영을 따르지 않고 사람의 명성을 등에 업고 파벌을 조성해서 자기의 힘을 과시하고 출세의 도구로 삼으려고 하는 것은 결국 바벨탑을 쌓는 일이 되고 엉뚱한 영을 좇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려면 벽돌도 필요하고 시멘트도 필요하고 철골 구조물도 필요하고 내부 인테리어에 수많은 건축 자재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재료들이 성전을 건축하려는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될 뿐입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또 그들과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어떤 직업이 되든지 매일매일의 삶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인생이 되는 것이고, 그 인생이 성전 건축이라면 매일매일의 삶과 내가 하는 일과 만나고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의 건축 자재들입니다. 우리의 인생 성전의 건축 자재들입니다. 그 건축 자재들을 섬기고 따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직업도 또 내가 하는 사업도 중요하지만 그 자체가 최종 목표가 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불에 타 없어질 인생이 되고 말기 때문에 그것이 최종 목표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직업을 가지든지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 재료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료 자체가 섬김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늘 나의 삶이 중요해도 인생의 한 부분에 불과하고 아무리 내가 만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자라 해도 그 자체가 목적이 되고 섬김의 대상이 되면 영분별을 제대로 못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올바른 판단을 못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인생이라는 전체 그림 속에서 그 의미를 찾아야 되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도 그리고 존경하는 사람도 그분 자체가 내 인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 데 중요한 재료일 뿐입니다. 그를 섬기고 그를 따르는 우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므로 재료를 우상으로 섬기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유명한 철학자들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 공자의 가르침 훌륭하지요. 그분들의 가르침이 내 인생이라는 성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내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용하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섬기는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영분별이라는 것은 내가 섬겨야 할 영이 어떤 분인가를 구별하는 일인 것입니다. 부분에 묻혀서 전체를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임을 잠시 잠깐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성전의 터는 그리스도 위에 세워야 됩니다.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3장 1절과 3절에 보면 육신에 속한 자가 두 번 나옵니다. 우리말로는 똑같이 육신에 속한 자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는 1절의 육신에 속한 자라는 이 말은 사르키노스입니다. 이것은 초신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3절에 나오는 육신에 속한 자는 헬라어로 사르키코스인데, 이 사르키코스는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해서 영적 진리를 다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인간의 욕심에 휘둘려서 살아가는 상태, 그런 상태에 있는 성도들을 사르키코스라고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바울파, 아볼로파를 나누어지는 상태, 그런 상태가 바로 이 사르키코스의 상태입니다. 이들은 결국 마지막 심판 때 구원은 받아요.
그렇지만 불난 집에서 막 뛰어나와서 겨우 목숨을 구제한 사람처럼 겨우 자기 한 몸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은 모든 성전의 그런 것은 다 불타 없어집니다. 겨우 생명만 구원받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과 같다고 했습니다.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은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정에 항상 임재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성경 말씀이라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터 위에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 예수께서 임재하시는 하루하루의 인생, 말씀이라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성경, 이렇게 순종하는 인생이라는 성전은 마지막 심판 때 절대 불에 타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진 것은 마음의 욕심에 따라서 사르키코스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는 씨앗을 심은 사람이다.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교회를 설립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고 합니다. 물을 주는 것은 말씀으로 양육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교회를 설립했고 바울은 말씀으로 성도들을 양육했지만, 그러나 자라게 하고 구원받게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바울이나 아볼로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이지 섬기고 따라야 할 대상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신세지는 사람도 있고 큰 도움을 받아서 그 사람 때문에 팔자 고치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팔자 고쳐준 그 사람, 큰 도움을 받은 그 사람을 신격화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우리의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데 하나님의 도구며 하나님의 사역자에 불과한 것임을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도움을 준 사람을 무시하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고맙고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갚아야지요. 그러나 그를 섬기는 섬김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성전은 그리스도의 터 위에만 건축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터 위에만 건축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사람의 터 위에 인생의 성전을 지으면 안 됩니다. 우상의 터 위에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이라는 성전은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항상 거룩해야 되고 정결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임재하셔요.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이 살고 있는 가정집과 내가 거주하는 방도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잘 돼 있을 때 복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사는 집 한번 가보셨습니까? 한번 가보세요. 집이 귀신 나올 것처럼 어수선하고 어둡고 정리정돈이 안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귀신 들리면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생활에 여유가 있고 남부럽지 않게 사는 집은 어떻게 됐습니까? 깨끗이 정리정돈이 돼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이 사는 집은 깨끗이 청소하고 정리정돈 하세요. 특히 잘 안 보이는 화장실이나 베란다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야 복이 들어옵니다. 그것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정신없이 살아도 죄악과 욕심으로 가득해서 그 마음에 예수님과 성령님이 임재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귀신이 찾아오고 사단이 임재하는 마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해 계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비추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사랑과 감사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때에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불심판 때도 절대 불에 타지 않는 그런 영광된 상급이 주어질 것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인생을 건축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온갖 욕심과 쓰레기 같은 마음과 원망을 깨끗이 청소해 내세요. 희망과 감사와 기쁨과 믿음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말씀 22절에서 23절 보시겠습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연 만물, 모든 위대한 인물들, 그들은 섬김의 대상이 아닙니다. 존경의 대상이 되지만 섬김의 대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죽음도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 욕심대로 나의 것으로 만들려고 집착하거나 조금 뛰어난 인물을 나에게 은혜 베푼 사람, 그런 사람을 신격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이라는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길로만 걸어가야만 됩니다. 열차가 궤도를 이탈하면 큰 사고가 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궤도를 달리는 열차와 같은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한들 하나님의 지혜와 견줄 수 있습니까? 인간의 수명이 아무리 길어진다 해도 영생할 수가 있습니까? 영생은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성자 되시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음이라는 순종을 했는데 어찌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죽는 길이나 사는 길입니다. 죽는 길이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부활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욕심과 집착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공과 실패, 삶과 죽음, 이 모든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아니면 애착이나 집착을 버리세요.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합니까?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결과를 집착하면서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즐기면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바벨탑이 무너진 것은 바벨탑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에 실패했고 무너졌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곳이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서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사는 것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시는 것이고, 그러므로 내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섭리임으로 우리는 그저 하루하루의 삶을 찬양하며 즐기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죽음도 그렇습니다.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입니다. 언젠가는 겪어야 할 길입니다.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할 때 영생이라는 삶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썩지 않고 불에 타지 않는 우리의 인생 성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최종 목표가 무엇입니까? 성공하는 것? 남부럽지 않게 돈 많이 벌고 높은 지위에 앉아서 출세하는 것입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죽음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불에 타지 않는 심판을 당하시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세요. 나의 삶과 죽음, 성공과 실패, 부자됨과 가난하게 됨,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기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의 말씀대로만 순종해서 결코 불에 타지 않는 영원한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